그래, 오늘은 드디어 A급 수학 스텝 A 할 거지?
네.
그래서 우리 지난번에 했던 일 단원과 이 단원의 소인수분해 최대 공약수, 최소 공배수에 대한 A급 수학 스텝 A 문제 드디어 볼 거야.
네.
그래서 윤우가 먼저 풀어봤고 같이 보도록 하자. 일 번 자연수 십팔을 서로 소인 두 자연수의 곱으로 나타내는 방법은 일 곱하기 십팔, 이 곱하기 구의 두 가지가 있다. 그렇지?
네.
이와 같은 방법으로 자연수 백사십을 서로 소인 두 자연수의 곱으로 나타내는 방법은 몇 가지인가가 문제네.
네.
일단 뭐 첫 번째는 십팔 곱하기 일 이런 거는 일 곱하기 십팔이랑 같은 거로 친다는 얘기네. 어, 그럼 보자.
네.
백사십을 먼저 소인수 분해하면 이의 제곱 곱하기 오 곱하기 칠로 구할 수 있지.
네. 네.
그래서 경우를 요렇게 요렇게 찾았는데,
저도 그 생각을 하면서 풀었거든요.
어,
그 일단 이의 제곱은 나눠지면 안 되고 하나한테 가야 되잖아요.
음, 음, 그치? 그게 중요한 거야.
네? 에, 그래서 그 방법이 있는데 하나 더 보이네요, 지금.
음. 어, 그치.
네.
그러니까 이렇게 그냥 늘어쓰고 이유가 없이 쓰면은 뭔가 빼먹을 수가 있어.
아, 네.
그래서 방법을 정확하게 생각해 보는 게 좋아. 그래서 아빠가 그걸 설명해 줄게. 아빠는 이렇게 할 거야. A랑 B로 나눌 거야.
네.
근데 이의 제곱 곱하기 오 곱하기 칠을 나눌 건데, 그래서 지금 윤우가 가장 중요한 건 설명했어. 이를 이, 이 이렇게 나누면 어떻게 돼?
어, 그러면 서로소가 안 돼요.
서로소가 안 되니까 이의 제곱은 한 몸처럼 붙어 다녀야 되는 거지.
네.
그리고 오, 칠은 따로따로 다닐 수 있는 거지.
네.
그러면 보자. 이의 제곱이 왼쪽에 오느냐 아니면 오른쪽에 오느냐에 따라서 몇 가지 방법이 돼.
그건 아니잖아요. 왜냐면 순서 바뀌는 건 똑같은 걸로 치기로 했잖아요.
어, 그렇지. 어, 그걸 이해했다면 더 좋은 거야. 그러면은 이렇게 되는 거지. 순서 바꾸는 건 똑같은 거로 치니까 먼저 이의 제곱을 우리가 위치를 놓으면 A든 B든 한 군데 놓으면은 A나 B나 똑같잖아.
네. 네.
그럼 이의 제곱은 A에 고정을 시킬게.
네.
이건 한 가지밖에 없어. 그지? 그러면 이제 오를 놓을 거야. 오를 놓는 방법은 몇 가지야?
어, 두 가지가 있어요.
두 가지가 있지. A에 놓거나 또는 B에 놓거나, 그지? 그 다음에 칠을 배정하는 방법은 몇 가지야?
어, 두 가지예요.
그지? 두 가지지. 그러면 총 몇 가지가 되는 거야?
어, 그래서 이 곱하기 이여서 네 가지.
그지? 일 곱하기 이 곱하기 이니까 네 가지가 되는 거지.
아, 네.
그러면은 윤우가 지금 여기서 찾은 것 중에 빠진 게 뭐가 있느냐? 이의 제곱만 있고 오 곱하기 칠이 있는 거가 빠진 거지.
아, 네. 오 곱하기 칠.
그지?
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늘어놓는 거 이렇게 생각하는 게 되게 중요해.
네.
만약에 윤우처럼 직접 풀었다 그러면은
어려운 문제 나왔을 때 힘들겠네요.
그렇지. 그래, 일 번 지금 틀렸는데 그래도 아주 잘 시도는 해봤어. A급인데 너무 다 맞으려고 하지 말고 배운다고 생각해. 이 번 이천이십삼을 자연수 X로 나누어 어떤 자연수의 제곱이 되려고 한다. 가장 작은 수 X를 구하라 그랬지?
네.
그래서 뭘 생각해봤냐면 이천이십삼을 소인수 분해를 해봤지.
칠 곱하기 십칠의 제곱이니까, 아, 칠로 나누면 그러면은 자연수의 제곱 십칠의 제곱이 되겠네.
네.
그래서 x를 칠로 정했지?
네.
어, 정답이야. 잘했어. 삼 번 네 자리의 자연수 팔 에이 오사가 삼의 배수가 되도록 하는 a의 값 중에서 가장 큰 값을 구하여라. 그랬지?
네.
그래서 어떻게 했느냐, 삼의 배수가 된다는 것은 모든 자릿수의 합이 삼의 배수니까 a 더하기 십칠이 삼의 배수가 돼야 되고, 이런 것 중에 제일 큰 것이,
근데 A는 한 자릿수잖아요.
그렇지?
그러니까 그 중에서 삼의 배수가 되는 거에 가장 큰 거는 칠이 돼요.
어, 일단 일 되고 사 되고 칠 되지, 그지?
네.
그래서 제일 큰 게 칠이라서 칠. 정답. 잘했어.
네.
사 번 두 자리 에이비의 최대 공약수는 삼이고 최소 공배수는 삼십육이다. A와 B의 합이 이십일일 때 두 자연수를 구하여라. 그랬지?
어, 이거는 추측을 할 수 있어가지고 추측을 해서 풀었어요.
음, 그렇지. 수가 크지 않으니까.
네.
그래서 최소 공배수는,
어, 이의 제곱 곱하기 삼의 제곱이에요.
그렇지. 그래서 추측을 해서 구하고 십이로 분리를 해놨고, 그랬더니 더했을 때 이십일이 돼서 구와 십이를 결정할 수 있었지?
네.
어, 아주 잘했어. 스타트 괜찮지?
응?
어. 오 번 네 자리의 수 육, 삼, 엑스 사에 이를 더하면 사로 나누어 떨어진다. x가 될 수 있는 수들의 곱을 구하라. 그래서 먼저 이를 더했어 그냥.
네?
그래서 육, 삼, 엑스 육을 썼고, 얘가 사의 배수가 돼야 되니까 이거는 뒤에 두 자릿수가 사의 배수면 되니까 가능한 것이 x가 일, 삼, 오, 칠, 구라는 거지.
네.
그래서 이걸 다 곱하면 얘가 되니까 계산을 하면 구백사십오. 정답. 육 번 세 자연수의 비가 오 대 팔 대 십사이고 이 수들의 최대 공약수와 최소 공배수의 합이 삼천삼백칠십이일 때 세 자연수를 구하라. 그래서 아빠 가르쳐준 거 잘 썼네. 오 엑스, 팔 엑스, 십사 엑스라고 고정을 시켰지.
네, 그 다음에 x로 약분을 하고 처음에 그 다음에 네.
그래서 음. 그치? 그래서 오, 팔, 십사 나오고 이로 하고 또 해갖고 일단 최대 공약수는 x고 최소 공배수는 이거 다 곱하면 이렇게 나와서 이렇게 되니까 이거를 계산을 하면, 이건 어떻게 계산했니?
이, 오, 사, 칠. 응. x는 십이가 어, x 더하기 x 곱하기 이백팔십이 삼천삼백칠십이잖아요.
음, 음,
그럼 이 말은 x 곱하기 이백팔십일이 삼천삼백칠십이란 뜻이잖아요.
음, 그렇지.
그래서 나눠보면 십이가 나왔어요.
음, 그렇지. 아주 좋아. 그래서 음, 음, 정답.
그래가지고 곱-, 곱해가지고 세 자연수들을 구했어요.
칠 번 백사십육보다 큰 자연수 중에서 이십삼으로 나누었을 때 몫과 나머지가 같은 수는 모두 몇 개인지 구하라 그랬지? 그래서 이십삼 곱하기 몫을 네모라고 하고 나머지도 네모라고 하면 네모 더하기 네모가 백사십육보다 큰 거를 생각해 본 거지?
네.
그래서 칠부터 가능하고 이십이까지 가능한 이유는 뭐지?
어, 왜냐면 이십삼으로 나눴는데 나머지가 그 몫보다 크면 안 되지 않나요?
음, 그치. 나머지가 몫보다 크거나 같으면 안 되는 거지.
아, 네.
그래서 이십삼보다 작아야 되니까 이십이까지만 허용이 되는 거지.
크거나 같으면. 네. 네.
음. 칠인 이유는 백사십육보다 커야 되기 때문이고, 그래서 이 두 개를 잡았고, 그래서 이거 빼기 이거 더하기 일을 해서 십육이 나오는 거지.
더하기 일.
그게 중요하지. 정답.
팔 번 어떤 수를 육으로 나누면 사가 남고 팔로 나누면 육이 남고 십으로 나누면 팔이 남는 수 중에서 천에 가장 가까운 수를 구하라. 그래서 이거는 사가 남는다는 거니까 이가 부족한 거고, 그지?
네.
팔로 나누면 육이 남는 거니까 이가 부족한 거고, 얘도 이가 부족한 거를 기억하면 되지.
네.
그래서 육, 팔, 십의 최소 공배수를 구해서 백이십이 나왔고, 백이십에 얼마 곱해서 빼기 이 하면 나오잖아.
네.
음, 천에 가장 가까운 거에서 이거가 팔인 것을 찾은 거지.
네.
그래서 구백오십팔. 정답. 구 번 두 수 에이비에 대하여 A와 B를 그들의 최대 공약수로 나눈 몫이 각각 삼, 사이고 A와 B의 최소 공배수는 이백사십이다. A, B의 최대 공약수를 G라고 할 때 G 더하기 A 더하기 B의 값을 구하라 그랬지?
네.
A와 B를 최대 공약수로 나눈 몫이 삼, 사라 그래서 비율이 삼 대 사라는 거를 이해해서 삼 엑스, 사 엑스 놓은 거네?
네.
어, 그래서 최대 공약수가 X가 되고 G라고 하자. 그러면은 삼, 사가 돼가지고 최소 공배수는 이렇게 얻어지니까 X 곱하기 십이니까 얘가 이백사십이 돼서 X를 결정을 했네.
네.
그리고 X를 결정했기 때문에 G는 나오고, 그 다음에 삼 엑스, 사 엑스 해서 육십, 팔십을 두 수를 구했고 다 더하면 백육십.
네.
정답. 십 번 두 자리의 자연수인 두 수의 곱이 칠백육십팔이고 최소 공배수가 구십육일 때 최대 공약수와 두 수를 각각 구하여라 그랬지?
네.
그럼 이거는 처음에 최대 공약수는 최소 공배수랑 곱하면 두 수의 곱이니까 최대 공약수는 두 수의 곱을 최소 공배수로 나누면 되겠지?
음. 네.
그래서 이게 팔이다라는 걸 구했네. 이게 최대 공약수가 되는 거고, 이런 말을 좀 써주면 좋겠어.
네. 아, 네.
음, 아니면 뭐 앞에 쓰든지 최대 공약수는 이렇게. 그러면 두 수를 구해야 되잖아.
네.
어떻게 구했니? 여기 과정에 안 써있네.
어, 일단 팔의 배수라는 건 알 수 있잖아요.
그렇지?
근데 그 중에서 두 자릿수니까 십육을 한번 보면서 거기서 곱을 하니까 칠백육십팔 나누기 십육 해서 해봤는데 구해보면 그 수가 그게 최소 공배수가 달라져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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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그 다음에 팔 곱하기 네.
십육을 됐고 그 다음에 이십사를 시도했구나.
네, 그래서 됐어요.
어, 어, 그렇게 했구나. 그지? 그래서 이렇게 구했다라는 건데, 그래서 세 개를 다 구했지?
네.
답은 아주 잘 구했고, 더 제대로 구하는 방법은 사실은 다른 풀이. 음.
G랑 L 그 소인수분해에서 구하는 건데, 네.
그지? G는 이의 삼승이고 L은 최소 공배수는 뭐가 돼? 이의 오승 곱하기 삼이면,
그런데 아빠 이렇게 구하는 것보다 그 이게 좀 더 작잖아요.
음, 음, 음,
범위가 좀 작으니까 이거는 한 세 가지만 있으면 되잖아요.
음.
그래서 저는 충분히 그 할 수 있다 생각을 해요.
어, 그치. 그래서 좋은 풀이라고 생각해.
그, 네, 그래서 그 네,
어, 아빠도 이거 좋은 풀이라고 생각해. 이거 풀이, 그리고 이거는 두 자리의 자연수라는 걸 먼저 이용해서 십육, 이십사 경우로 생각한 거잖아.
네.
이것도 아주 좋은 풀이야.
그래서 다른 풀이는 좀 더 복잡한 거 했으면 좋을 것 같고 이런 문제, 음,
음. 근데 이것도 쉬워. 봐봐. 경우 일은 어떻게 돼? 하나의 수는 이의 삼승, 두 번째 수는 이의 오승 결정되지?
음.
삼이 여기 붙는 경우가 하나 있겠고, 경우 이는 뭐가 돼?
어, 이의 삼 승
똑같이 이의 삼 승, B는 이의 오 승인데 삼이 어디부터? 여기 붙는 거지.
네.
그럼 여기에서의 문제는 뭐냐면 이게 팔이잖아.
네.
두 수가 아니잖아. 그래서 이게 답이 된다는 거지. 그지?
네.
이게 어렵지 않잖아.
네.
이 풀이도 그닥 복잡하지 않은 풀이라는 거야. 오히려 경우가 이게 나눠지는 경우에서 몇 개가 되지가 않아요.
네.
그래도 하여튼 윤우 풀이도 좋았어. 아빠는 이런 시도도 아주 좋다고 생각해. 뭔가 하나만 있는 것보다 여러 가지 다양하게 조건을 이용해서 내가 경우를 줄이는 게 뭐냐는 거 고민하면 되니까.
네.
그래서 지금 열 문제를 일단 풀어봤거든.
네.
어떻게 했어?